주님, 언제 돌아오시는 겁니까? 저희는 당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곧 오신다는 걸 알아도 정말 깨어 기다리지 못하는 게 안타까워요.
어떻게 기다려야 주님의 뜻에 맞는지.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분의 음성을 알아듣고 영접해야 주님이 오시길 깨어 기다리는 사람이고 주님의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느냐에 달렸습니다.
주님이 반드시 나에게 계시하실 거요. 음성 듣지 않아도 들림 받을 거요.
그럼요. 주님의 계시만 기다리면 되겠습니까? 주께서 그렇게 하실까요? 주께서 계시를 기다리라고 하셨습니까?
주님이 오셨다고 전해줄 때 구하지도 않고 알아보지도 않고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겠어요?
열심히 주님 위해 사역하고 그분이 오시길 깨어 기다리면 천국에 들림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열심히 사역하는 걸로 천국 간다고는 안 하셨어요.
내가 비록 많은 사역을 하였고 수년간 사역하였지만 결국은 여전히 더럽기 짝이 없으면서도 내 국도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것은 이치로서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뭐요? 주님은 날 버리지 않을 거요. 주님 오시는 걸 정말 보고 싶구나.
이 기회를 놓치면 다시 올 수 없어. 아버지의 교훈이 참 가슴 아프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의 발걸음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 누구도 기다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공의 성품은 누구에게나 다 무정한 것이다.
확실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어봐야 주님을 영접할 수 있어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재림 예수님이시라면 그분도 많은 비밀을 밝히지 않으셨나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천구백 년 넘게 감추어 두었던 나의 심오한 비밀을 이미 다 열어놓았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천지만물을 창조하고 만유를 주재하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돌아오게 된 건 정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